국회 대정부 질문이 있었어. 여기서 김민석이 개망신을 당했지. 주인공은 우리 뉴스발전소가 좋아하는 국힘 여전사 이미자인데 민석이를 그냥 잘근잘근 씹었어. 1탄에서 8탄까지 쇼츠를 만들었어. 영상 봐봐.
총리, 저는 솔직히 총리가 측은하게 느껴집니다. 이 엄중한 시국에 총리의 역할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존재감 없는 총리 저는 처음 봅니다. 조지아주 근로자 구금 사태, 미국의 관세 협상 압박, 연이어 터지는 군 사고, 홍수와 가뭄, 대한민국 총리는 도대체 어디 있었습니까? 하긴 어제 보니까 보이시더라고요. 당정대 엇박자 내고 그런다니까 부부싸움 말리겠다고 하면서 어저께 보이더라고요. 부부싸움을 말려놓으니까 오늘 하는 모습들이 참 가관이 아닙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을 물러나라고 당에서 쿵 하고 던지니까 대통령실에서 짝 하고 맞습니다. 우리 총리께서도 대법원장 물러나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대법원장과 사법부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떤 점에 실망하고 있는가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니, 물러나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충분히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총리는 얼수하고 답한 거네요. 당정대가 쿵짝 얼수하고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제가 무엇이기 때문에 물러나야 됩니까? 자기에게 불리한 재판을 했다고 대법원장을 물러나라 하는 정권은 저는 보다 보다 처음 봅니다. 한술 더 떠서 선출된 권력이 위에 있다고 했습니다. 선출된 권력이 헌법 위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국민이 가장 위에 있다는 국민주권의 원리를 설명하는 과정에서 나온 이야기라고 맥락을 읽었습니다.
그럼 그렇게 이해한다 치고 지금 총리께서도 국회의원 신분이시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국회의 입법권이 헌법적 한계가 있다는 건 분명히 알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그 내용이 어떻게 된다고 알고 계십니까?
글쎄요. 그 말씀을 예를 들어보시죠.
국회의원 신분이신데도 입법을 수도 없이 했으면서도 거기에 대해서 입법권자의 어떤 헌법적 한계에 대해서 그렇게 모르신다면은 앞으로 헌법 제37조 2항을 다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장동혁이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야 한다면 구독을 눌러주셔요.